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골입니다. 우리골입니다. 오늘은 11월 23일입니다. 23일 12시쯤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군자란에 대해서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이 군자라는 그 이름의 뜻은 고귀함 그리고 우아함입니다. 그래서 이 군자란 참 탐스럽고요, 아름답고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군자란은 바로 이 수선화과 식물입니다. 난은 아니죠. 그런데 군자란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반음지 식물이고, 이 반음지는 음지에 키우란 말이 아니고 한 50% 차광된 베란다 쪽에 키우는 것이 참 좋습니다. 이 군자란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원산지입니다. 큰 나무 아래나 나무 주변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늘하고 습도가 많은 것을 좋아하지만, 그러나 뿌리는 건조해야 됩니다. 뿌리에 물을 많이 주고 물이 많이 모여 있으면은 이 군자란이 어떤 게 되느냐, 뿌리가 썩어요. 뿌리가 썩으면은 여기에 반점들이 나타나고 이게 녹색으로 변하고 그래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독일이나 네덜란드, 벨기에 그 지역에 많이 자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 꽃을 피우는데 가끔 보면은 몇 년이 지났는데도 꽃을 피우지 못했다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래서 오늘도 꽃을 잘 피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이 난이 건강해야 됩니다. 이 난을 건강한 것은 이 색깔이 이렇게 짙은 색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잎이 이렇게 최소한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정도 돼야 됩니다. 네 장에서 다섯 장 되어야 꽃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물이 과습을 통해서 뿌리가 썩거나 그 잎에 여기에 반점들이 나타나고 잎이 건강하지고 마르면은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로 건강하게 키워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이가 차야 된다. 보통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야 이 꽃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금방 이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그렇게 1년, 2년 만에 꽃을 기대하면 안 되겠죠. 보통 4년, 5년 정도 걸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빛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 반음지 식물이라고 말하지만은 약간 차광된 그런 유리창을 통과한 베란다에서 주로 이렇게 오전 빛을 많이 볼 수 있는 곳에서 이 빛을 충분히 봐야만 이 꽃을 잘 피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물과 영양제가 부족하면은 꽃이 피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우리가 이 꽃은 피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 물입니다. 물을 말리면 안 돼요. 여기에 이 표면에 한 3cm 정도의 이 표면이 마르거든, 이제 물을 줘야 되는 거네 주면서 물을 주는데, 그 물을 주는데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 모든 식물이 마찬가지입니다. 배수가 안 되면 안 돼요. 네. 수경 재배를 안 했는 이상은 배수가 되면 안 됩니다. 배수가 잘 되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영양제입니다. 주로 영양제는 제가 거듭거듭 말했습니다만은 이 영양제를 키우려면은 주로 이 1,000원짜리 한 개 100원 하는 거, 그것을 가지고 그렇게 키우면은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주로 여기 보면은 요거지요. 이건데 여기 보면은 이 영양제 10개 들었습니다. 한 개 1,000원 합니다. 요것을 사서 이런 PT병이나 물조리에 물을 이렇게 한 개를 넣어서 희석해서 여기에다 이렇게 주면은 됩니다. 예, 주면은 골고루 잘 뿌려주면은 이렇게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게 이 수용성이죠. 물에 태워서 주는 건데 이게 보면 영양제가 아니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보면 성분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수용성 인산, 그리고 수용성 가리, 그리고 망간, 그 다음에 붕소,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고 여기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알비료 이런 것들을 해서 주면은 또 달걀 껍질이나 그 다음에 또 바나나 껍질을 끓여서 물을 해서 그거는 개인적으로 하시고요. 저는 주로 수용성 이것을 PT병이나 조류에 물을 태워서 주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쨌든 영양제를 잘 줘야 되는데 매일 줄 때만 주면 안 되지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또 우리가 동해나 과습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해야만, 왜냐하면 그래야 뿌리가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것은 거듭 말합니다만 이 난하고 그리고 이 화분이 난에 비해서 너무 크면은 이 뿌리가 이렇게 뿌리를 키우다 보니까 꽃을 피우지 않아요. 뿌리가 할 수 있으면은 우리가 약간 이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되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 난이 계속해서 뿌리 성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 꽃을 올릴 수가 없지요. 그래서 뿌리는 이 난에 비해서 적당한 것을 골라서 하고, 그리고 너무 많은 걸 하면은 이 물이 주변에는 마르지 않기 때문에 뿌리가 썩을 수가 있습니다. 이 화분을 너무 큰 걸 사용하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생식 성장이 있고 영양 성장이 있는데, 생식 정상은 뭐냐면은 꽃이나 열매를 보는 가지고 생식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영양생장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잎과 이 뿌리를 많이 키우는 걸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잎과 그 다음에 뿌리를 잘 키우는 영양생식을 봄이나 여름, 가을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꽃을 피울 때는 생식성장을 해야 됩니다. 이 생식성장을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너무 계속해서 물을 주면 이제 10월이나 11월 되면은 약간 이렇게 저온처리를 하면은 꽃대가 올라오는데, 주로 이렇게 개화는 2월, 3월, 4월, 5월에 개화를 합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난은 지금 꽃대가 올라와요. 이게 지금 어쨌든 정상인지 정상이 아닌지 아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지금 꽃대 보이잖아요. 그죠? 꽃대 올라옵니다. 꽃대. 이게 성공을 할지 안 할지는 일단은 계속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꽃을 키우는 데 있어서 이 꽃이 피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하고요. 우리 연세 많으신 분도 어머니도 계시고, 그리고 몸이 불편해서 출입하기 어려우신 분도 계시는데 이런 꽃 한 포기 잘 키우셔서 여러분 힐링이 되고 엔돌핀이 나와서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또 부자가 되셔서 여러분의 삶에 그 복이 있기를 그렇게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우리골입니다.